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디입니다. 요즘 디자인을 위한 포토샵 and 일러스트레이터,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활용 마지막 레슨 세 번째로 이번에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만든 object를 포토샵으로 smart object로 가지고 와서 artwork를 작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교재 사백칠십사 페이지고요. 자, 일단은 이렇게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예제 파일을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자, 해당 예제 파일을 열어보시면 이 쓰리디 and Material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문구 하나를 제가 만들어 뒀거든요. 이런 쓰리디 기능은 포토샵으로 또 표현하는 방법이 되게 어렵거든요. 반면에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이렇게 쓰리디 and Material 이용하면 정말 쉽게 이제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됐잖아요. 그래서 앞서 레슨 두 번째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포토샵에서 만들기 어렵고 일러에서 만들기 편하다. 그러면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만들어서 가지고 가면 됩니다. 자, 일단 이 Big Sale 문구 다 같이 선택해서 컨트롤 C 복사를 시켜 주시고요. 자, 포토샵에 와서 문서를 하나 새로 만들게요. 지금 복사한 친구는 팔공이에 이칠칠인데 요거 무시하고 가로 세로 천팔십 픽셀에 자, 이렇게 캔버스 하나 깔아줄게요. 그리고 컨트롤 V를 눌러서 요 가져오기 옵션 창이 나타나면 우리 앞서 레슨 두 번째는 모든 layer를 다 가지고 올 수 있는 layer를 체크했는데 이번에는 smart object를 체크하고 자, 오케이를 눌러서 가지고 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곧바로 컨트롤 T Free Transform이 활성화 되거든요. 여기서 뭐 원한다면 이렇게 크기를 조절하셔도 되고요. 아무튼 대충 이렇게 조절한 다음에 엔터를 눌러서 말 그대로 smart object layer 상태로 이렇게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일러에서 복사한 object를 포토샵의 smart object layer로 가지고 오면 장점이 뭐냐면요. 자, 해당 썸네일을 더블 클릭했을 때 일러스트레이터가 실행이 되고요. 혼돈하시면 안 되는 게 지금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실행된 창은 지금 여기 있는 이 예제 파일이 아니고 새롭게 별도의 문서에 이렇게 열리게 된 거예요. 자, 아무튼 여기서 제가 이 일자 위치를 혹시나 한번 이렇게 바꾸고 컨트롤 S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포토샵으로 넘어오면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요거를 이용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일러에서 컨트롤 G, 자, 컨트롤 S, 자, 원래 상태로 돌려주고요. 자, 일단 디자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조정 layer 아이콘 눌러서 자, solid color를 하나 추가해 줄게요. 색깔은 영영오육 디 팔 이렇게 파란색 계열을 적용하고 밑으로 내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사백칠십육 페이지 스텝 두 번째입니다. 지금 만든 이 solid color 그대로 컨트롤 J를 눌러서 하나 더 복제시키고 위쪽으로 올려줄게요. 그리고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색깔을 에프에프디 사십삼 에프 노란색 계열을 적용해 주시고요. 컨트롤 Alt G 눌러서 이렇게 문자에다가 clipping mask를 시켜줄게요. 지금 이렇게 기본 도형을 넣어버리니까 기존에 일러에서 봤던 이런 뭐랄까요, 입체감 느낌이 다 사라졌잖아요. 그쵸? 그래서 다시 입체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blending mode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blending mode 하나씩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이 기존의 질감이랑 색깔이 잘 드러나는 이 모드가 하나 있거든요. 지금은 책에서는 하드 라이트를 사용을 했습니다. 여기 있는 이 하드 라이트를 선택해 줄게요. 그리고 조금 더 질감을 더 표현하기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조정 layer 아이콘을 눌러주고, 자, 이번에는 레벨을 또 하나 추가를 시켜주고 곧바로 컨트롤 Alt G 눌러서 요 문자, 그러니까 일러에서 가지고 온 smart object에다가 clipping mask를 또 시켜줄게요. 그리고 여기 어두운 영역 아이콘 클릭해서 안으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가져가다 보면, 자, 이렇게 원본일 때에 비해서 점점 더 질감이 더 살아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원하는 만큼 드래그해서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뭐 한 대충 이 정도 표현을 해볼게요. 자, 이제 노이즈를 만들어 볼 건데요. 책에서는 완전 all black에다가 노이즈를 적용을 했는데 실제로 노이즈 만들 때는 오십 퍼센트 gray를 정말 많이 사용하거든요. 이 책에 있는 내용이랑 똑같은데 단지 그냥 색깔만 다를 뿐이에요. 자, 교재 사백칠십칠 페이지에 스텝 네 번째입니다. 일단 layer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서 바로 검은색을 채워도 되는데 요건 책에 있는 내용이고요. 여기서 오십 퍼센트 gray를 만들기 위해서는 상단에 Edit 그리고 Fill에 들어가 볼게요. 채우기. 자, 여기 들어가셔서 이 컨텐츠를 눌러보시면 아마 기본적으로 뭐 foreground 또는 background color가 선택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여기 밑에 보면 이렇게 오십 퍼센트 gray라는 메뉴가 있죠. 자, 요거 선택하고 오케이를 딱 눌러주시면 말 그대로 오십 퍼센트의 gray가 딱 들어갑니다. 자, 이제 여기서 필터, 노이즈, Add Noise를 통해서 amount 값 대충 이렇게 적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뭐 유니폼 하시던 Gaussian 하시던 보시고 원하는 질감으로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 monochromatic은 옵션을 체크 해제하면 이 노이즈가 컬러로 보이거든요. 이 monochromatic을 체크하면 흑백으로 보입니다. 자, 저는 흑백으로 노이즈 만들게요. 자, 그리고 오케이를 눌러준 뒤, 자, 이제 blending mode를 또 이렇게 하나씩 적용하다 보면 뭔가 어울리는 게 있겠죠. 책에서는 color dodge를 사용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all black으로 노이즈를 만들어서 그런데 지금 영상에서는 제가 오십 퍼센트 gray를 사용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보자, 음, 요거 soft light blending mode 거니까 되게 질감이 예쁘게 잘 들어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blending mode를 적용하면 이렇게 노이즈의 질감을 딱 살릴 수 있겠구나 하는 걸 떠오르기만 하면 됩니다. 자, 아무튼 오십 퍼센트 gray를 이용했을 때는 soft light를 넣으니까 이렇게 아주 예쁘게 질감이 표현됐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하면 전체 디자인은 다 끝났어요. 이렇게 해서 하나의 아트웍이 완성이 됐는데 이제 여기서 이 Big Sale이라는 문구를 당연히 바꿔 볼 수도 있겠죠. 실제로 디자인을 하다 보면 뭐 위치 같은 것들은 여기서 이제 바로 이렇게 바꾸면 되는데 이 크기 같은 것들은 지금 요거를 통째로 smart object layer로 가지고 왔기 때문에 변형을 시키기 위해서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을 해야 돼요. 근데 일러스트레이터에서 smart object로 가지고 오면 계속해서 연동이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썸네일을 더블 클릭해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이동해서 여기서 뭐 크기라던가, 그리고 어차피 쓰리디 object니까 이렇게 회전값 이렇게 또 뭐 바꿔주시고 그냥 그대로 컨트롤 S 저장하고 포토샵으로 이동하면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laughs> 변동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응용하시면 정말 편하게 다 작업을 하실 수 있어요. 이 쓰리디 object도 지금 이렇게 수정이 가능한 상태로 만들었기 때문에 뭐 축하고 여기에 뭐 결 혼으로 바꿔볼게요. 결혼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위치도 제 예쁘게 좀 잡아주고 중앙점 위치시켜주고 또 컨트롤 S 저장하고 포토샵 가면 바로 이렇게 바뀌어버려요. 이게 바로 포토샵에 일러스트레이터 요소를 가지고 올 때 스마트 오브젝트를 레이어로 가지고 오면 활용을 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랍니다. 그래서 계속 이번 파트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포토샵 일러를 두 개 다 다룰 줄 아시면 상황에 따라서 포토샵에서 만들어서 가지고 간다거나 또는 반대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만들어가서 포토샵에 가져간다거나 이렇게 동시 작업을 할 수 있고, 실제로 동시 작업할 일이 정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알려드린 요 세 가지 방법만 해도 어지간한 작업물들은 다 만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포토샵 일러 두 개 다 이제 공부를 하셨으니까 적극적으로 동시에 활용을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모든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즘 디자인을 위한 포토샵 and 일러스트레이터 강의였고요. 저는 롤스토리 디자인 연구소의 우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